네, 약사님, 오늘은 장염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장염, 우리가 먹는 것이 가장 장염을 갖다가 어떻게 예방할 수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장염이라고 하게 되면은 소장이나 대장에 염증이 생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장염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급성장염, 갑자기 배가 아픈다든가 토하고 설사하는 것을 급성장염, 이거는 먹는 음식을 체해가지고 세균성 음식을 먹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성장염은 장 자체가 약한 사람, 몸 자체가 허약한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염은 우리가 정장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렴제, 살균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정장제라고 하면 장을 깨끗하게 하고 소화흡수 운동, 즉 장의 기능을 좋게 하는 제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제로는 우리가 유산균 제제, 저도 매일같이 유산균 제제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렴제, 장의 독성물질이나 세균 등을 장 밖으로 빨리 배출시키기 위해서 정장제와 수렴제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표적인 우리가 약재로는 디옥타헤드랄 스멕타, 이 성분을 지금도 현대의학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는다든가 이럴 때 병원균이 장에 들어왔을 때 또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아크리놀을 복용하게 되죠.
장염에 도움되는 한약 있나요?
장염에 도움되는 한약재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중탕, 이거는 위장기능이 허약한 사람 중에서 배가 아프고 배를 따뜻하게 해주면은 아픈 것이 없어지고 설사를 해도 갈증은 없습니다. 추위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이중탕, 그 다음에 또 한여름에 또 가을 같은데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고 또 음식을 소화하지 못해서 설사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위령탕, 소화를 잘 못 시키고 소변도 잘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위령탕을 사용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삼령백출산은 평소에 배가 차고 입맛이 없고 밥을 잘 먹지 못하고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고 신경만 쓰면은 설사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삼령백출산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성장이 잘 안 되고 키도 잘 안 자라고 밥만 먹게 되면은 배가 아프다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소건중탕을 써주게 되면은 아주 좋습니다. 소건중탕에 무엇이 그런 작용을 하느냐 하면 교위, 엿이 그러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엿은 우리 몸에서 피를 생기게 해주고 근육이 뭉친 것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몸이 차가지고 선천적으로 이런 분들에게 많이 있습니다. 소변도 잘 보지 못하고 팔다리가 무겁다 그러고, 그 다음 배가 아파서 설사를 하고 또 팔다리가 잘 붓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부자가 들어간 진무탕이 아주 좋습니다.
장에 좋은 식품들은 무엇이나요?
첫째로 장에 좋은 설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탈수증을 가장 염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에 좋은 음료수로는 이온 음료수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탈수증이 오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온 음료수가 없으면 보리차를 달여서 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장에 좋다고 해서 서로 이거 좋다 저거 좋다 하는데 그 성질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바나나 같은 거는 상당히 장에 좋습니다. 그러나 바나나의 성질이 차기 때문에 배가 차서 설사하는 사람에게 바나나를 주게 되면 계속해서 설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위라든가 엿, 이러한 것이 좋습니다.
장에 안 좋은 사람에게 뜸을 떠주면 좋다고 하는데 뜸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배가 차서 설사하는 사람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 배꼽에다가 소금을 깔고 뜸을 떠주게 되면 배가 따뜻해지면서 통증이 멎고 설사를 멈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배꼽이라 하게 되면 무슨 작용을 하는가 하면, 첫째로 양기를 회복시켜주고 위장을 좋게 해주어서 설사를 멎게 해주고 소변을 잘 보게 하여 부기를 가라앉힙니다. 여러분들, 배가 안 차고 설사를 안 해도 장에다가 배꼽에다가 소금을 깔고 뜸을 떠주게 되면 항상 배가 따뜻해지면서 위장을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40년간 동작구 보라매 공원 옆 수도여고 앞에서 책을 쓰면서 한약과 양약 여러분들에게 취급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의문점이 있으면은 832-8423으로 전화 걸어주시면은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